유랑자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은 해남에 있는 수로인데 오늘 이 자리에서 낚시여행을 진행을 하고 옆집 아저씨는 제 우안 쪽에 저 부분에서 낚시여행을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위쪽에서 봤을 때는 물색은 엄청 좋아 보입니다. 일단 짐을 옮겨 놓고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해남입니다. 약속의 땅 해남으로 큰 녀석을 좀 보려고 이렇게 유랑자가 나와봤습니다. 오늘 포인트도 앞쪽에가 지금 떼장이 있어서 지금 포인트를 이곳으로 정했습니다. 맨 우안쪽 같은 경우는 수라 이 대인데 수심이 한 칠십 정도가 비치고 있습니다. 일성사에서 옥수수 어분 글루텐이 신상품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신상품 옥수수 어분 글루텐만 단품으로 해서 이곳에서 낚시 여행을 진행을 합니다. 자, 첫 번째 대가 일단은 나가봅시다. 붕어들이 떼장에서 나올지 아니면 맨땅에서 나올지를 몰라서 오늘 대편성을 길게 짧게 길게 짧게 지그재그로 해서 대편성을 하겠습니다. 중앙 쪽에 지금 수라 삼십팔 대인데 수심이 대략 중앙 쪽은 구십 정도가 비추고 있습니다. 대편성 여덟 대를 마쳤습니다. 길게는 수라대 삼십팔 대부터 시작해 가지고 짧게는 맨 우안 쪽 떼장 앞쪽에 이, 이 대까지 해서 여덟 대 대편성을 했습니다. 물색은 엄청 좋습니다. 백 점 만점에 백오십 점까지도 가능합니다. 이 수로 같은 경우가 우안 쪽에가 벌류대가 있습니다. 벌류대가 있는데 수문이 없습니다. 바로 관통이 닿아가지고 산란철의 붕어들이 이 새 수로로 많이 올라탑니다. 이번 여행은 본 수로에서 이곳 새 수로 쪽으로 올라탄 큰 녀석들을 한번 만나보려고 일방낚시로 옆집 아저씨하고 같이 진행을 해볼 겁니다. 옆집 아저씨는 지금 한참 달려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색이 좋은 만큼 아마 큰 녀석들이 벌주대 쪽에서 분명히 큰 왕언냐 붕어들이 들어왔을 듯 싶습니다. 제 포인트는 양쪽에가 갈대가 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갈대 속에서 낚시 여행을 즐깁니다. 이렇게 물색으로 봤을 때는 대편성 하면서 한 마리 정도는 나와줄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는 찌에 미동이 없습니다. 이곳 수로 같은 경우는 밤낚시가 그래도 월등히 잘 됩니다. 밤낚시를 기대를 하면서 유랑자 낚시에 일방낚시 자 시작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이번 여행에서 미끼는 일성사 옥수수 어분 글루텐이 신상품으로 나왔습니다. 이 신상품을 단품으로만 사용해서 오늘 여행 큰 녀석들하고 한번 즐겨 보겠습니다. 일성사 글루텐 종류 같은 경우는 최고의 장점이 뭐냐, 손에 묻지를 않습니다. 오늘 포인트는 이렇게 길게 앞쪽에가 떼장이 좀 있습니다. 바로 떼장 앞에 찌를 쏘고, 그 다음 때는 또 멀리, 그 다음 때는 또 짧은 데에서 떼장 앞에 멀리, 떼장 앞에 멀리, 이런 식으로 대편성을 했습니다. 리얼 프레임 아웃도어 텐트 유랑자 두 번째 사용합니다. 이 텐트도 쳤고 밤낚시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수로에서 낮낚시에도 한두 마리, 서너 마리만 나와주면은 엄청 좋을 텐데 아직까지는 찌의 미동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지. 이리 나오시게. 이리 나오시게, 나오시게. 그렇지. 이리 나오시게. 이리 나오시게, 나오시게.
멋들어진 녀석이 나왔습니다. 이 녀석은 백 퍼센트 월척이 넘어갑니다. 체고도 엄청나게 좋습니다. 자, 이 녀석은 일단 사이즈를 한번 재봅시다. 엄청나게 체고가 좋은 녀석이 또 첫 스타트로 이렇게 나와줍니다. 자, 계측자 위에 한번 올라가 서봐라. 이 녀석은 삼십일 점 팔입니다. 삼십이가 약간 못 나갑니다. 엄청나게 힘을 쓰고 나온 녀석입니다. 이 녀석은 소라대 삼십팔 대에서 멋진 찌올림에 이 녀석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첫 수에 월척 녀석이 마중을 나와줍니다. 현재 바람은 엄청나게 불고 있습니다. 좌안에서 우안 쪽으로 바람은 불고 있어도 이런 녀석이 나와줍니다. 이제 해는 서산으로 넘어갑니다. 이제 케미컬 라이트를 껐고 이거 왕언냐들하고 즐거운 유랑자 낚시 여행을 한번 즐겨 보겠습니다. 첫 스타트로 월척급도 나왔고 하니까 기대는 많이 됩니다. 자, 케미컬 라이트 불 밝히면서 큰 녀석들 한번 랜딩을 해 봅시다. 월척 녀석이 한 마리 나온 후로 아직까지는 입질이 없습니다. 이 수로는 약속의 땅 해남 화원수로입니다. 이곳 화원수로 사자를 보기 위해서 일방낚시로 오늘 출조를 했습니다. 밤새 쪼다 보면은 한 마리 정도의 사자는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 봅니다. 엄청 큰 왕언냐 사자를 유랑자가 품에 안고 카메라 앞으로 달려가겠습니다. 그렇지. 이러시게. 그렇지. 이러시게. 와. 와. 앞에가 떼짱이라서 이 녀석 끄집어내기 힘듭니다. 이 녀석도 체고가 엄청 좋은 월척입니다. 자, 이 녀석도 사이즈를 한번 재봅시다. 이 녀석은 맨 좌안 쪽 수라 삼 호대인데 떼짱 바로 앞쪽에 찌를 세워놓은 데에서 나왔습니다. 월척입니다. 월척.
이 녀석도 체고가 이렇게 장난이 아닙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아직은 산란할 기미가 붕어들이 안 보입니다. 알도 아직 꽉 안 차 있고. 자, 월척 두 마리째 나왔습니다. 이제 월척이 나왔으니까 허리급 사자를 한번 기다려 봅시다. 이렇게 앞쪽에가 떼장이 있어라서 완전 강제 집행을 해야 됩니다. 강제 집행을 안 하면은 빼내기가 힘듭니다. 힘들어. 이제 완전히 어두워졌습니다. 어두워지기 전에 한 마리 정도는 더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고 이렇게 어두워졌습니다. 자, 이제 큰 녀석이 나올 차례입니다. 이 여덟 개 보초병들 관리 잘해서 큰 녀석을 꼭 유랑자가 품에 안아 보겠습니다. 오, 잠시만요. 와, 이 녀석은 잉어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잉어입니다. 잉어. 이렇게. 와, 이 녀석은 잉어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잉어입니다. 잉어. 아이고, 터졌습니다. 잉어가 엄청 큰 놈이었습니다. <laughs> 앞쪽에 떼장이 있어가지고 목줄이 터졌습니다. 이제는 잉어 말고 붕어가 나오기만을 바라봅니다. 시간이 벌써 열한 시인데 초저녁에 월척 두 마리 나오고 지금까지 찌에 미동이 없습니다. 물론 저도 마찬가지고 우한 쪽에 옆집 아저씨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옆집 아저씨도 월척급을 두수를 했습니다. 초저녁에.
웬만하면은 제가 날밤을 족가 새서 큰 녀석을 보려고 했는데 제 목소리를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컨디션이 별로 안 좋습니다. 일단 차에 들어가서 좀 푹 쉬고 새벽녘에 나와서 새벽장에 큰 녀석을 한번 만나 보겠습니다. 후반전을 시작을 해 봅시다. 시간이 세 시 반입니다. 오늘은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큰 녀석을 위해서 유랑자 화이팅을 해 보겠습니다. 벌써 날은 밝아옵니다. 새벽 여섯 시입니다. 그런데도 어제 저녁 케미 꺾은 후로부터 전혀 입질 없습니다. 초장에 월척 두 마리 나와서 오늘은 대박 영상이 좀 나오겠구나 했는데 월척 두 마리가 답니다. 그래도 이번 여행에서 월척 두 마리면 어딥니까? 즐거운 여행을 한 것 같습니다. 또한 여섯 시에 비가 들어있어 가지고 지금 비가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내리고 있습니다. 원래는 사자를 보러 왔는데 사자커녕은 허리급도 안 나왔습니다. 그래도 월척 두 마리로 만족하면서 유랑자 물러가겠습니다. 이 월척 두 마리가 초저녁 케미 꺾기 전에 나온 녀석들입니다. 케미 꺾고 나서는 이곳에 아침까지 새벽 여섯 시까지 찌 움직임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 녀석 때문에 그래도 꽝은 면은 것 같습니다. 월척 두 마리 유랑자 낚시여행 성공입니다. 성공! 이번 여행은 이렇게 월척 두 마리로 마감을 짓습니다. 붕어 진짜 잘생겼습니다. 듬직하니 이렇게 월척 두 마리로 즐거운 낚시 여행을 보냈습니다. 이 녀석들은 살던 곳으로 방생을 하고 유랑자 퇴근합니다.